지금 이십이 년 오월 십일 오후 한 시 삼십이 분입니다. 지금 차트 두 개를 보고 있는데, 음, 하나가 세림 비엔지하고 세우글로벌입니다. 세림 비엔지는 이제 제가 놓친 떡이죠. 음, 남의 떡이 됐어요. 이미 얘는. 둘 다 보니까 회사가 이 플라스틱이나 포장 관련이더라고. 어, 세림 비엔지 오늘 상, 일찌감치 상치고 지금 상 말고서는 있는데, 진공성형, 친환경 생분해 필름 제조, 그죠? compounding 레진, 뭐 이것도 여러가지 화학 계통이긴 하다. 친환경 소재로 패키징 사업 강소기업이다 이렇게 됐거든요. 어, 삼 년간 매출이 삼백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다. 사월 이십육일 날 처음 봤어요. 아니, 삼월 십구일 날 처음 봤고 바닥주에 검색되고 사월 이십육일 날 역배열에서, 그러니까 요때 눈에 띄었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쯤에 눈에 띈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 차트가 겁나 수상하더라고. 근데 이게 앞에서 보면은 거래 정지가 오랫동안 됐던 거거든. 그 제가 엔간하면 거래 정지된 거 안 살려고 해서 조금 머뭇거린 것도 있고, 오월 칠일 날 다시 봤는데, 오월 칠일 지난 주말에요. 여기서 다시 본 거죠. 어, 사봐야 될 듯 해놨잖아. 이제 그러고 이제 안 사, 제가 안 사니까 이게 오른 거예요. 이게 보니까 너무 좀 수상한 거야, 차트가. 그 일단 요러고 있다. 그 다음에 얘는 세우글로벌도 보니까 이거는 제가 어젠가 그젠가 눈에 띈 거예요, 검색기에. 자, 사월 달에 처음 한번 봤고, 이때 상한가가 갔나 봐요. 이땐가? 이때구나. 이때 눈에 상한가로 마감해서 한번 봤나 봐. 근데 일단 패스라고 했죠. 근데 얘가 이쁘게 돌려서 가고 있거든. 지금 이쁘게 돌렸거든. 근데 이 앞에 거래 정지되고 이런 것 때문에 패스했을 거야 아마. 그리고 오월 구일 날 이것도 주말에 또 본 거죠. 아, 어제 본 거구나. 그죠? 보니까 뭐 플라스틱 고기능성 수지 하고 또 홍준표 주로 엮였다 막 이러고 떠들기도 하고 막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국제적으로 플라스틱이나 이, 이게 가격 상승을 하고 있다는 것 같고, 그래서 사보고프다 이렇게 일단 적어 놓고 오늘 일어나서 봤는데 얘는 상이 가 있고 얘는 지금 플러스 삼, 이게 오늘 플러스 이십이 퍼센트인가 찍고 지금 음, 꼬리 달고 내려와서 지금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얘는 바닥만 보면 완전 상승으로 돌린 건 아니야 지금.
얘는 살짝 지금 바닥도 높아, 높아지면서 한 번씩 쏘고 있죠. 이 너무 차트가 비슷한 거야. 업종도 비슷하고 거래되는 스타일도 지금 그 거래량 들어오는 것도 비슷하고, 그죠? 어, 그 얘는 오늘 상 말고 진작에 있는 거고, 얘는 지금 상 갈 뻔 하다가 쭉 밀려가지고 있는 거고, 이러다가 뭐 또 오후에 바로 또 말 수도 있겠지만, 여튼 두 개가 모습이 참 비슷하다. 그리고 요렇게 거래 정지됐다가 어, 슈팅 주고 골판 거 이런 것들이 이게 상이 되게 잘 나오더라고 보니까. 이게 워낙 저점이라 그런지. 그래서 이제 세림 비엔지가 어떻게 될 것 같은지, 어, 될 것 같은지가 아니지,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지. 그 다음에 세우 글로벌은 제가 지금 오늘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러고 있어서 두 가지를 이제 자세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놓친 떡, 얘는 음, 차트가 너무나 이거는 인위적이잖아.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또 쏘고 얘가 쭉 빠져서, 그죠? 이게 하락일, 하락인 건데 어디까지는 하락이냐면은 여기까지는 계속 하락이라고 보-, 봐진다. 그죠? 그럼 요거는 하락형이지만은 여기서 약간 언덕을 이런 식으로 만들면서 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처음에 이렇게 언덕을 만들었잖아. 그래도 보면은 음, 저가 이런 게 보면 하락이다. 그리고 여기서 또 언덕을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는 건가 이 생각이 드는 거지. 그러면 요거는 포인트가 여기서 뭐 내일 또 쏠지 어쩔지는 모르죠. 아니면 여기 앞전처럼 이렇게 올라가다가 음봉으로 내리꽂을지. 사실 이날, 이날보다 오늘이 거래량이 덜 들어오고 상 말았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매집을 좀 대했나 어느 정도 이런 거 다 매집이 아닌가라고 저는 봐지고, 그래서 보면은 저점은 지금 이제 살짝 높아졌어요. 여기서부터 보면 요렇게 요렇게, 그죠? 그러면 이제 이놈을 오늘 이제 갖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모르는데 대응이 얘가 이제 제대로 상승으로 돌리려면 어, 여기 일일이를 적어도 지지를 해야 되겠죠. 여기는 깨지 말고 지지를 하거나 이 구름대를 위에서 놀아야겠죠.
음. 그렇게 되면 얘가 이제 상승 일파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거지. 지금 강하게 구름대를 돌파했잖아요. 그리고 또 다시 얘처럼 후루룩 다 빠져버리면은 그냥 횡보인 거지. 어, 크게 횡보하는 게 되는 거고, 얘가 이제 저점을 살짝 높였으니까 이 높이는 라인을 깨지 않으면서 얘가 요렇게 여기서 놀아줘야 된다. 그래야지 상승 국면으로 얘가 갈 수 있다. 이런 거고, 음, 어쨌든 여기 요런 언덕들을 얘가 오늘 돌파를 했고, 그 다음 여기 보면 앞에 여기 언덕에서 얘가 내려온 거거든요. 근데 오늘 상치고 여기는 이제 당연히 못 갔으니까 내일 이제 어떻게 될지 봐야 되겠죠. 근데 이렇게 해도 사실 지금 되게, 어, 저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제가 이 회사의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지만 매출 지금 잘 뜨고 있고, 어, 여기 포장 용기 중에서, 어, 식물 포장 용기라든가 또 생분해 필름, 친환경 소재, 매출 성장, 강소기업 이렇게 하는 걸로 봐서는 회사도 좋은 회사 같아요. 이게 앞으로도 이슈가 될 수도 있고. 음. 그래서 가격적으로 워낙 이렇게 오늘 상을 쌌어도 사실은 싸다 이런 생각이고, 여기 요 구름대를 정도에서 지지가 나오면 이게 이제 완전히 상승으로 가는 느낌이 들 것 같다. 요 구름대 요거 지지가 딱 이 자리잖아. 그러니까 이전에 있었던 이 가격대들이죠. 주로. 어, 이전에 있었던 가격대들. 이걸 만약에 평균으로 본다면 요렇게 올라오면 여기서 이제 지지가 나오면 아, 이제 평균 가격 정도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마. 그래서, 음, 이 아이는 참 신기한 차트고, 얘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 꼬리들 떼고 꼬리만 연결하면 아직 하방이에요, 얘가. 그렇잖아. 꼬리만 저 고점끼리 연결하면 하방이지. 근데 음, 요렇게 연결해도 아직 하방이고, 고점만 보면 내려오고 있는 거고, 고점까지는 안 보고 여기 중앙선들, 요거 메인 요런 선들만 쫙 요렇게 연결해 보면은 얘가 이제 삼각 수렴에서 어느 정도, 어, 삼각 수렴에서 한번 쌌다, 끝지점에서 요렇게 봐지는 거죠. 그러면 위로 가려는 경향이 당연히 있을 거고, 뭐 지가 망할 회사 아니고 회사 이렇게 괜찮은데 뭘 이 바닥을 또 내려가겠어. 그러니까 쏘고 이제 저점이 높아지냐 이거를 좀 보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고, 여기 이천칠백 원 아니면 적어도 일일이 선이니까 이천칠백 원에서 이천오백 원을 지지가 나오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다.
이천오백 원에서 제가 갖고 있지도 않는데 엄청 진지하게 쳐다보고 있네요. 마치 갖고 있는 것처럼. 이천오백 원에서 한 이천칠백 원 선 지지, 저점이 높아지냐, 요런 관점으로 얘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보면 될 것 같고, 시국이 하도 수상하니까, 그죠? 음. 아침에 일찍 보고 좀 오른다 싶으면 파는 것도 한 방법이고, 왜냐면은 얘가 여기서 여기 비슷한 라인에서, 그죠? 여기 딱 보면은 여기 구름대잖아, 그죠? 여기 삼천칠백 원 선에서, 어, 한번 저항이 있을 것 같으니까, 여기, 여긴 당연히 지금 거래량들이 터진 라인이잖아, 여기가. 그럼 만약에 내일 오르면 삼천칠백 원 선에서는 파는 게 좋을, 한 번은 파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뭐 반매도라도 하고, 그죠? 시국이 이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삼천칠백 원 정도에는 저항이 있는 것 같다. 삼천칠백 원이면 이거 얼마야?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야 거의 되잖아. 이십 퍼센트 가까이. 내일 만약에 쏘면 오전에 삼천칠백 원에서는 저 같은 경우는 갖고 있으면 한번 매도할 듯하다. 어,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지금 없는 사람은, 없는 사람은 어떻게 되냐? 똑같아. 이 추세를 깨지 않고, 그죠? 특히 중요한 거 오늘 이 중심이죠. 얘를 손절을 잡아야 될 것 같아. 지금 시작가가 얼마지? 이천사백 원. 손절을 이천사백 원 잡고, 이천사백 원이라도 이게 삼십 퍼센트 손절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잡아야 될 것 같지만 이 정도는. 그래서 지금 들어갈 건 아니고 당연히 요렇게 내려와서 일일이, 이천오백 원, 여기 이천칠백 원, 이거 지지 나오는지 보고 한참 이렇게 공구리 나오는지 보고 들어가야 되겠죠. 들어가려면. 그래서 여기 요 지지가, 지지 나오는 게 나오냐 안 나오냐를 확인하고 얘는 들어가는 게 좋다. 들어갈 사람들은. 음. 지금 가격대도 근데 여전히 뭐 이렇게 해봤자 여기가 이렇게 하면은 평균 정도 되니까 확인하고 올라가서 추세가 돌리는지, 매출이 워낙 잘 나오고 보니까 괜찮은 회사인 것 같으니까 아이템이. 그래서, 어, 남의 떡을 잘 지금 유심히 괜히 한번 쩝쩝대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내 떡이 될 수도 있는 세우 글로벌인데 말하는 사이에 조금씩 오르고 있네요. 지금 얘도 거래 정지 당했다가 그날 한번 거래 시작되면서 한번 치고 쫙 빠졌잖아요. 이게 다 이렇더라고, 이상하게. 얘는 어 아까 비엔지 세림이랑 다른 거는 바닥을 여기서 벌써 높였어요. 높여서 이쁘게 돌렸어, 지금 차트를. 거래량 들어온 또 강하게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얘가 어제도 제가 한참 쳐다봤거든요, 얘를. 음. 얘는 이렇게 횡보를 길게 하고 지금 몇 달째 횡보를 하고 올려서 올라가고 있거든, 이미. 이렇게 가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날, 이날도 이게 이래 봬도 이게 이십이 퍼센트거든요. 이십이 퍼센트에서 보자. 십오 퍼센트 마감한 건데, 그리고 이날 또 이십삼 퍼센트 찌르다가 몇 퍼 마감한 거야? 아니, 음, 종가는 뭐, 아, 영 퍼센트 마감이네. 그죠? 여기 이십 몇 퍼 찌르다가, 그리고 쑥 다 빼먹었거든. 근데 요 라인을 지켰단 말이야, 얘가 지금. 요 날, 오늘 지금 시작가가. 그리고 이십이 퍼센트까지 오르다가 오늘 밀렸죠, 지금. 어, 갈 수도 있겠죠, 다시 여기까지. 지금 거래량 이만큼 들어왔는데. 그래서 얘가, 얘는 바닥까지 이쁘게 돌려서 상승 추세 가고 있다. 그럼 지금 얘가 요렇게 박스권으로, 상승형 박스권으로 볼 수 있겠다. 그죠? 그러면 요 상승형 박스권 하단을 안 깨면 되겠죠. 인가 이렇게 되고, 얘는 매출은 증가하고 당기순이익은 감소했나 봐요. 플라스틱 고기능성 수지. 홍준표가 뭐 나왔는지 모르겠네. 출마를 했는지. 제가 정치권 뉴스 잘 안 봐서. 어, 이거는 뭐 도방에서 떠드는 얘기고, 홍준표 주라는 거는. 여튼. 그래서 얘가 요 구름대를 이쁘게 안착하고 있어요. 지금 일일이를 지금 안착하려고 하고 있죠. 음. 그러면은 요게 요 파들을 일 파로 볼 수도 있겠지. 상승 일 파로 지금. 요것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요것도 요거를 상승 일 파로 볼 수도 있고, 요거가 상승 일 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 파, 두 번째 파가 시작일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요 아이가 괜찮다. 오늘 오 퍼센트 올랐지만 가격대는 여전히 아주 낮은 가격이다. 그죠? 여기도 이게 아무것도 아니잖아. 이게 지금 이 난리치기 전에 요, 여기를 평균 가격으로 만약에 본다면 삼천육백 원이거든. 그러니까 얘가 올라갈 여력이 아직도 아주 많다. 뭐 꼭 평균으로 회귀하는 건 아니지만 모든 주가들이. 그죠? 보면 이 가격이 때네. 완전 저점이네. 지금 가격만 쳐도 지금 요 가격이거든요. 요 가격.
그래서 요 아이도 관심 가져올 만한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오 퍼센트 오르긴 했지만 지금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왔다 갔다 계속 하고 있네요. 음. 그래서 좀 지금 뭐 외인들이 사고 있는지 뭐 기관이 사고 있는지 개인이 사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안 봐서. 여튼 거래량이 며칠째 들어오고 있고 이렇게 가고 이 정도면은 사실은 굉장히 음, 제 마음에는 아주 드는 차트거든요. 그리고 일일이 선을 얘가 지금, 음, 지지만 계속 나오면, 지가 지지 나오면 올라가겠지 뭐. 그래서 바닥을 몇 달간 횡보하다가 요렇게 한번 박스를 새롭게 새로운 박스를 하나 만들어 가고 있다. 그런 느낌인 거고, 그 세우글로벌 얘는 좀 정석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고, 아까 그 비엔지 어디 갔니? 세림은 굉장히 특이하게 좀 움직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특이하게 움직이는 놈이 뭐 당연히 많이 갈 수도 있겠죠. 음. 그러면 얘는 이제 많이 가지신 분들, 이 차트를 움직이는 분들보다 만약에 갖고 있는 사람은 빨리 하차를 해야 되겠지. 여기서 적절하게 어느 정도 많이 먹고. 그죠. 그래서 지금 두 개 비슷한 섹터에 세림 비엔지하고 세우글로벌 차트도 너무 비슷해서 둘이 한번 비교해서 봤습니다. 세우글로벌을 한번, 음, 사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